광아 여러분, 교촌 레드 시크릿 볶음면 컵 만들어 보겠습니다. 액상 스프랑 볶음면 건더기 스프가 있습니다. 짠! 여러분, 시크릿 볶음면 컵, 교촌 레드 시크릿 볶음면 컵 먹어보겠습니다. 면에다 뜨거운 물 붓고 3분 뒤에 뜨거운 물 따라냈고요. 요거는 계란 후라이를 하나 했어요. 비빔면엔 또 계란 후라이 넣어야지 맛있잖아요. 소스를 짜서 그냥 전형적인 그 비빔면 빨간 소스다. 요거는 김참깨 후레이크라고 하는데 그냥 비벼준 다음에 마지막에 뿌려서 먹을게요. 일단 이런 비빔면류에 계란 후라이 넣어서 먹으면 좀 매운 거를 계란 후라이가 중화시켜주는 것도 있고 뭐 나쁘지 않죠? 이런 건 냉면, 요 노른자를 이렇게 터트리면 이 노른자가 또 노른자 반숙이 매콤한 맛과 되게 잘 어울려요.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김가루를 뿌려주면, 김참깨가루를 뿌려주면 짜잔, 먹음직스럽죠? 자, 기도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혜를 내려주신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또 그냥 먹으면 아쉬우니까 소주 빨갱이. 여러분 진짜 제가 맛있게 먹고 싶어서 이걸 한 잔 먹는 거지 뭐 그렇게 먹고 싶어서 먹는 건 아니에요. 위하여. 조만간 다이어트 하면 이제 술을 좀 끊을 거니까 <laughs> 맛보겠습니다. 교촌 레드 시크릿 볶음면. 근데 볶음면 컵이면 볶음면 컵이지 시크릿은 왜 붙인 거야? 뭐 대단한 비밀이 있다고. 국내산 청양 홍고추의 매운맛에 빠지다. 참깨 고소해. 약간 매콤한데 뭔가 그 앞에 고소함을 좀 강조하고 싶은 그런 맛이 들어가 있다.
일반적인 달달한 볶음면보다는 조금 더 매콤함을 좀 한 블록 더 세웠어요. 그 낙타가 봉우리가 두 개 있는 것처럼 혹이 먹을만하네. 괜찮네. 근데 이거를 저기 뭐야, 교촌 허니치킨과 함께 드시면 환상의 콤비라고? 허니치킨이 너무 다니까? 근데 저는 허니치킨 안 먹어봤는데 그런 거를 이제 그 전에 뭐야, 뿌링클? 이런 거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달아. 너무 달아. 허니치킨은 너무 달 것 같아서 아예 손도 안 대는데, 제가 지금 2년 전 생일에 받은 그 치킨 그것도 아직 안 먹고 있어요. 아, 치킨을 얼마나 안 시켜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근데 확실히 이게 단맛도 있어. 단맛도 있어. 그냥 막 매콤하지만 않아. 그리고 진짜 저는 제 취향인지 모르겠지만 이 계란 후라이 하나를 넣어서 먹는 거는 이 매콤한 볶음면 비빔면에서는 진짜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요. <laughs> 이거 먹고 이빨 닦고 잘 자야지. 근데 왠지 차라리 그냥 후라이드 같은 거를 닭을 먹으면서 이걸 먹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족발 먹을 때 쟁반국수 먹는 그런 느낌, 그런 가라로. 여러분 언젠가는 좋은 날 오겠죠. 그리고 살아보면 솔직히 오늘보다 좋은 날은 없는 거예요. 오늘은 행복한 날. <laughs> 안녕하시죠. 짠. 물 먹는 거 아니냐 그러실 수 있는데, 솔직히 제가 이 촬영하면서 딱 한 번 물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물을 술인 척 한 적이 있어. 한 1년 전인가 2년 전에 한 번 그런 적이 있어요. 여기서 그랬어요. 여기서. 이 집에서. 그 전 집에서는 안 그러고. 근데 별로더라고. 내 스스로가. <laughs> 안 먹으면 안 먹겠지. 나를 속이는 거는 못할 짓이구나. 딱 그랬죠. 언젠지 뭔지 기억도 안 나. 그런데 제가 얼굴이 빨개지기 때문에 술을 먹으면. 근데 이렇게 남기니까 맛있는데, 이런 거? 계란 후라이 2개 넣어도 괜찮겠는데? 달아, 달아, 달아. 달아, 달아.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저에게 베풀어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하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은 찬미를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자, 여러분, GS25에서 사온 교촌 레드 시크릿 볶음면. 시크릿을 왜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냥 평범한 비빔면보다는 좀 매콤하고 약간 불닭볶음면하고 비슷한데 그거보다는 약간 좀 더 고소하고 구수한 맛이 살짝 더 나는 그런 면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뭐 교촌 허니치킨이랑 같이 뭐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뭐 본인 개인 취향껏 알아서 하시고, 그냥 적당히 얼얼하고 매콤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양도 딱 적당한 그런 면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또 다음 세모면에서 다시 만나요. 광바.